자, 하지만 조재호 선수에게 만만치 않은 공이 이어집니다. 조재호와 최성원 선수가 붙어있기 때문에 넬린과 체넷 선수는 조금 의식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자, 다시 뱅크샷. 조재호 들어가나요?
자, 뒤로 들어가면 됩니다. 어, 좋아요. 어?
안 맞았군요.
우와.
자, 정,
저게 안 맞았습니까?
정말 빠지기 어려운 길로 들어갔다고 생각을 했는데
네.
생각보다는 조금 두껍게 타격이 되면서 벗어났습니다. 자, 대회 첫날에는 지금 이 시간이 약간의 선수들 간의 탐색전의 시간이라면 이제 본선 이후로 향할수록 시작부터 정말 전쟁이에요.
그렇죠. 자, 여기서 공이 더 길게 가야 합니다.
자, 올라갑니다.
어, 좋아요.
올라갑니다. 득점!
네.
삼 연속 득점! 최성원 선수도 그렇고 조재호 선수도 그렇고 사실 대회를 앞두고 인터뷰를 통해서 어, 이번 대회에는 조금 선전을 해보겠다, 기대하셔도 좋다, 이런 포부를 밝혔거든요.
그렇죠. 사실 우리나라 선수 중에 아직 이 서바이벌에서 우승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한번 좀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도 정확합니다.
와, 지금 저
사 연속 득점!
막 없는 길을 막 지금 두 번에 한 번의 대회전, 지금의 바깥으로 돌리기, 어, 대회전도 와,
처음 보는 길이죠. 예. 자, 허정한 선수가 아쉽게 예선에서 탈락을 했습니다만 네 명의 선수가 현재 본선에 진출했고요.
네.
그 가운데 조명우는 준결승 진출, 최성원과 조재호가 준결승전 합류를 노리고 있습니다.
네, 되돌려치기로 갑니다. 그렇죠.
자, 되돌아오죠.
네.
육 연속 득점 갑니다.
자, 포지션도 괜찮게 나오고 있어요.
쾌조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초반의 최성원입니다. 현재 오십이 점으로 단독 선두 최성원.
자, 옆으로 돌리기 짧게로 가네요.
코너 타고 짧게 진입합니다.
오, 좋아요.
정확합니다. 최성원.
저 선수가 지금 손을 들면서 미안하다고 표시했는데 최성원 선수는 포쿠션으로 막았죠?
어, 예.
예, 근데 코너웍으로 확 짧아지면서 지금 아, 파이브 쿠션 봤는데 포쿠션으로 들어갔죠.
그리고 세계 랭킹 역시 조재호와 최성원이 나머지 두 선수보다 더 높은 본선 두 번째 조 경기입니다. 타임아웃.
두 선수 모두 전반에 한 칠십 점대까지 갔으면 좋겠는데 칠십 점을 가면은 세넷 선수와 넬린 선수의 점수를 다 가져도 안 되네요.
<laughs>
<laughs>
두 선수 모두 육십 점으로 끝내면 딱 한 명씩 점수를 다 뺏어오는 거죠.
그렇죠. 네. 그것도 괜찮은 생각입니다. 좀 잔인하긴 하지만.
좋아요.
아, 바로 이 진정한 서바이벌 방식의 그 뱅크샷.
득점!
네. 우리 어렸을 때 동네에서 참 저런 공들의 구사, 구사를 하면서도 네, 아주 뿌듯해했습니다.
<laughs>
조재호 선수가 아주 멋있게 예술구처럼 저렇게 휘어져야지만이 가능한 네, 멋진 샷이었습니다.
오늘 조재호 선수의 스트로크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네.
이번에도 걸어쳤어요.
와, 아주 좋아요.
연속 삼 득점!
자,
조재호 선수가 정말 어렵게 어렵게 서 있는 공들을 본인의 능력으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 뱅크샷은 정말 뭐 백 점짜리입니다.
지금도 체넷 선수가 쉽지만은 않은 배치인데요. 어, 멋진 되돌려치기가 나왔습니다.
와. 자, 어려운 공인데 체넷 선수가 풀어냅니다. 이건 본인의 능력으로 풀어낸 겁니다. 네.
장단 장단으로 이어지는 체넷 선수의 득점. 그런 에버리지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자, 이제 조재호 선수의 득점쇼가 시작될 겁니다.
자, 풀어갑니다. 일단은 더블 쿠션으로 한 점.
자, 포지션.
좋아요.
자, 키스 타이밍 좀 약간 생각은 해야 됩니다.
여유있게 짧게 득점.
그렇죠. 네.
자, 계속해서 이적구를 몰아넣고 있습니다.
자, 빨간색 돌아와서 또 올라오고. 아, 완벽합니다. 네.
보통 이 정도 포지션이면 몇 점짜리 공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지금 바깥으로 돌리기 무슨 교육 동영상을 보는 것 같습니다.
예, 편안하게 조재호.
네. 네, 포지션을 연속으로, 어, 예전에 어떤 선수가 시합에서 저걸 한 구 점 정도를 연속으로 맞추는 걸 봤어요.
<laughs> 그렇군요.
포지션을 만들어 가지고.
어, 지금 계속 똑같은 자리에서 스트로크를 하고 있어요.
네.
자, 키스 빠져나갑니다. 오 연속 득점.
어, 또 바깥으로 돌리기 포지션. 네.
자, 조재호 선수가 이번에 완벽하게 흐름을 잡으면서 지금 최성원 선수를 따라잡았습니다.
네.
역전에 성공했고요.
자, 이번에는 뱅크샷으로.
One bank. 좋습니다. 육 연속 득점.
그렇죠. 저렇게 약간 저- 공이 튀면서 밖으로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원하는 각도를 얻을 수 있어요.
그렇군요.
때로는 이 쓰리쿠션 경기는 정교함도 필요하지만 아주 터프함이 필요한 경기예요.
예.
자, 조재호 선수 특유의 횡단샷.
조재호의 횡단샷이 여기서 나왔습니다.
아, 멋집니다.
득점.
네.
조재호 하면 횡단샷이 떠오르잖아요.
그렇죠. 네. 자, 공을 저 코너로 빼려고 합니다. 와, 저걸 횡단샷으로 만들어냅니다.
아, 기가 막힌 컨트롤을 보여줍니다. 최성원.
아. 자, 지금은 뭐 횡단을 만든 것도 중요하지만 저 보세요. 저 흰 공이 저 코너로 탁 빠지고, 아,
계속해서 왼쪽을 흘끔흘끔 쳐다본 이유가 이거였군요.
그렇죠. 네.
조재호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네. 어, 조재호 선수가 어제부터 완벽하게 살아났어요. 첫날의 그 한 큐의 아쉬움을 계속 지금, 어, 냉정하게 지금 대하면서 잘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밖으로 돌아서 내려옵니다. 연속 득점.
네, 빠질 데가 없죠.
아, 오늘 조재호 선수의 포지션 플레이가 시작되니까 정말 무서운데요.
공을 저렇게만 준다면 우리 한장희 캐스터도 계속 칠 수 있겠죠.
<laughs> 하나 정도는 칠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네. 네. 머릿속에서 우주를 그려야 합니다.
자, 부드럽게 짧게 구사를 합니다.
좋아요.
자, 지금도 다음 공을 예상한 스트로크였던 것 같아요.
어, 그럼요. 당연히 예상을 했죠.
예,
넬린 선수는 본인한테 어차피 기회도 안 오는데 점수까지 다 뺏어갑니다.
그렇네요. 이제 전반전 마지막 이닝이 됩니다.
와, 키스 날 뻔했어요.
키스까지도 비껴가면서 연속 득점 사 점까지 이어갑니다.
이게 오늘의 조재호 선수의 경기 운인 거죠.